이번에는 저번에 소개한 저당 생크림 롤 초코 이후에 나온 저당 생크림 롤 딸기야. 제품 설명도 꼼꼼히 살피고 알레르기 조심. 이제 슬슬 돌려서 영양정보도 보여줄게. 만약 다이어트를 한다면 조심해야겠지? 위에는 유통기한이 있어. 이것들은 알아두면 꽤 좋을걸? 딴따라 포장이 뜯겼지? 와, 엄청 크기가 커. 딸기 크림도 가득 들어있어서 저번 초코롤처럼 기대가 되는걸? 포크도 한 개 들어있으니까 이걸로 먹어. 이제 뚜껑이랑 비닐을 제거한 후 정확하게 보여줄게. 엄청 큼직해서 기대감도 뿜뿜하고 있어. 엄청 큼직하지? 다시 봐도 엄청 크다야. 딸기롤을 반으로 갈라서 보여줄게. 단면이야 보이지만 갈라보면 더 좋잖아? 달달하고 상큼한데 담백한 크림이야. 기대감 이상으로 맛있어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줘야 돼.